사랑하는 둘째 딸이 곧 있을 자기 생일을 기념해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뽕쉪의 요리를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바로 한돈 수제 베이컨인데요. 맛있고 건강한 베이컨의 시작은 좋은 고기겠죠. 제가 자주 이용하는 판매처에서 한돈 통삼겹 갈비삼겹 쪽으로요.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덩이 총 오 킬로그램 구입했습니다. 어때요? 고기 상태가 참 좋죠? 이번에 만드는 베이컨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집에서 베이컨 만들기는 염지에만 일주일이 걸리는 쉽지 않은 요리지만 그 결과물은 시중에 판매하는 어떠한 베이컨과도 비교가 안 되는 기막힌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이컨 만들기의 첫걸음 바로 고기 손질이죠. 맛있는 갈비삼겹 부분에는 이렇게 물렁뼈가 있습니다. 완성된 베이컨에서 물렁뼈라는 것은 베이컨의 완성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기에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방법은 물렁뼈 주변을 칼로 그어주면서 분리해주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은 갈비뼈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뼈가루처럼 까끌까끌한 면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베이컨의 식감을 해치는 부분이니까 꼼꼼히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손질은 고기 겉면에 있는 근막입니다. 근막이 있으면 염지할 때 염지액의 침투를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근막도 최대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고기 손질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삼겹살 덩어리도 동일한 방식으로 손질해주면 되겠죠? 다음 과정은 베이컨 만들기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염지인데요. 염지액 비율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핵심인 아질산 나트륨을 함유하고 있는 피클링 솔트입니다. 베이컨 특유의 발색과 향을 만들어주고 염지 기간의 식중독균을 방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재료죠. 여기서 잠깐! 안전하고 건강한 요리를 위해서 규정된 사용량을 꼭 지켜주셔야 하는 재료입니다. 염지하면 소금 아니겠습니까? 소금은 정제소금으로 준비합니다. 다른 소금을 사용하면 나중에 베이컨에서 씁쓸한 맛이 날 수 있으니까 되도록 정제소금을 사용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다음 염지에 도움을 주는 설탕 준비했고요. 감칠맛을 내주는 후추는 거칠게 갈아서 만든 후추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고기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덩이라서 염지액 두 세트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피클링 솔트 각각 이 그램씩 담아줍니다. 피클링 솔트에 함유된 아질산 나트륨 허용치는 고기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영칠 그램인데 영 점 영오 그램만 사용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조금 덜 쓰자고요. 다음 정제소금은 고기 이 점 오 킬로그램 기준 이십사 그램씩 넣어줍니다. 보통 시중 햄의 염도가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저한테는 좀 짜더라고요. 저는 일 퍼센트 수준의 염도를 맞춘답니다. 설탕은 소금의 양과 동일한 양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이십사 그램씩 추가해 주었습니다. 후추는 고기 이 점 오 킬로그램 기준 이십사에서 삼십 그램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추가 들어가야 베이컨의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 삼백 밀리리터를 각각 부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 염지액이 완성됩니다. 이제 염지를 해보겠습니다. 요리 꿈나무 둘째 딸이 도움을 주겠습니다. 먼저 넉넉한 사이즈의 진공팩에 고기 덩어리를 담아줍니다. 염지액을 부어줄 때에는요, 후추가 고르게 들어갈 수 있도록 컵에 회오리를 일으켜서 부어줍니다. 윗면에 반, 아랫면에 반 나눠서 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진공을 잡아줄 겁니다. 염지액이 빨려 나오지 않게 적절히 진공을 잡아준 후에 터지면 안 되니까 저는 진공팩을 두 겹으로, 두 겹으로 진공을 잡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면 손으로 문질문질 해서 염지액이 골고루 퍼지게 한 후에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냉장고에서 염지를 해줄 건데요. 냉장고 온도는 사 도씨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고기를 뒤집어 주시면 염지가 더욱 잘 될 겁니다. 자, 칠 일간의 염지가 끝났습니다. 염지가 아주 잘 된 것 같은데요. 일단 흐르는 물에 염지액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염지액을 씻어낸 고기는 키친타올로 수분을 꼼꼼히 제거해 주시고요. 저온조리 들어가기 전에 지방 쪽에 후추를 넉넉히 뿌려줍니다. 후추가 완성된 베이컨의 비주얼을 완성시켜 줄 겁니다. 고기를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 틀에 올려주시고 심부 온도계를 꽂아줍니다. 고기의 목표 심부 온도는 육십팔 도로 설정해 주시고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줍니다. 세팅 온도는 백 도에서 백십 도로 해주시고요. 조리는 목표 온도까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소요될 겁니다. 집에서 훈연을 못하는 아쉬움을 느끼고 있던 순간 고기의 육즙이 오븐의 아래쪽 열선에 떨어져서 타면서 연기가 났습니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훈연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네요. 좋아 좋아. 저온조리가 완료된 고기는 냉장고에서 차가워질 때까지 식혀줍니다. 차갑게 해줘야 썰 때 육즙이 흘러나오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베이컨을 식히는 과정까지 완료하여 드디어 한돈 수제 베이컨이 완성되었습니다. 먹음직스럽죠? 이제 베이컨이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와, 베이컨 색깔 보이십니까? 기가 막히게 잘 됐습니다. 이쯤에서 썸네일 한번 찍고 가야겠죠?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베이컨 보관은요, 적당한 굵기로 썰어서 소분 후에 진공 포장해 주시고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이 어마무시하죠? 뿌듯하다 진짜. 일 주에서 이 주 사이에 드실 건 냉장실에 두시고요. 오래 보관하실 때는 냉동실에 보관 후에 드시기 하루 전날에 냉장해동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들었으니까 맛을 봐야겠죠? 저는 원래 맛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가 미쳤습니다. 밥 한 숟갈 뜨고 베이컨을 올려줍니다. 저는 이 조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조개젓갈을 올려주면 야, 이거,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 음이 맛있는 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도 꼭 한번 뽕쉪 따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맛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